안녕하십니까. 1분행복입니다. 요즘 뉴스 보시면 한미동맹에 이상 기류가 있다는 말 자주 들으시죠? 미국과 우리는 70년 가까운 오랜 우방이었는데 요즘 들어 그 관계가 예전과는 조금 다르게 느껴진다는 분들도 계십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정치색 없이 한미 관계의 변화를 조용히 차분히 풀어보겠습니다. 우리가 지나온 길, 지금의 현실, 그리고 앞으로의 방향까지 함께 생각해보는 시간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전쟁의 폐허 속에서 피어난 한미동맹. 그로부터 70년이 지난 지금 우리는 어떤 관계 속에 살고 있을까요? 1950년 6월 25일 한국전쟁이 발발했습니다. 전쟁 초기 불과 3일 만에 서울이 함락됐고 남한은 사실상 존폐의 기로에 섰습니다. 바로 그때 미국이 주도한 유엔군의 참전이 결정됐습니다. 미군은 낙동강 방어선부터 서울 수복, 그리고 38선 북진까지 큰 역할을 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한미동맹의 출발점입니다. 당시 미국은 단순한 전쟁 개입을 넘어 전후 복구와 재건에도 깊숙이 관여했습니다. 학교를 지어주고 쌀을 보내주고 농업 기술을 알려주기도 했습니다. 박정희 대통령 시절 한국은 미국과 함께 수출 중심의 경제를 본격화했습니다. 미국 시장에 Made in Korea 제품을 대거 수출하면서 성장의 발판을 마련했죠. 특히 한미 행정협정 SOFA, 주한미군의 주둔, ODA 공적 개발 원조 등 다양한 방식으로 미국은 한국의 안보와 경제 발전에 동시에 관여했습니다. 그 시절에는 미국이 없었으면 한국이 존재할 수 없다는 말이 나올 정도였죠. 1990년대 소련이 붕괴되고 북한과의 긴장이 변곡점을 맞자 미국 내에서는 주한미군을 줄여야 한다는 여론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북한의 핵개발과 미사일 위협이 대두되며 한미연합방위 체제는 더욱 긴밀해졌습니다. 2000년대 이후에는 FTA 체결, 글로벌 공급망 협력, 사이버 안보 등 동맹의 영역이 다변화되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한미동맹은 단순한 군사적 관계를 넘어서 기술경제산업 동맹으로 진화한 것입니다. 2025년 현재 한국과 미국은 여전히 가장 강력한 동맹국 중 하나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양국은 서로 다른 이해관계 속에서 더 복잡한 협상이 이어지고 있죠. 협력 사례, 반도체, AI 등 첨단 산업에서 기술 동맹 지속, 북한 핵 문제 대응을 위한 긴밀한 군사공조, 인도 태평양 전략에서 한국의 핵심 파트너 역할, 갈등 또는 조율 중인 이슈, IRA 인플레이션 감축법로 인한 한국 자동차 산업 피해, 방위비 분담금 협상에서의 입장 차이, 중국과의 관계를 두고 미묘한 입장 조율. 2025년 6월 CNN은 다음과 같은 분석을 내놓았습니다.
한국은 더 이상 미국의 단순한 군사 파트너가 아니다. 글로벌 기술 경쟁에서 미국과 어깨를 나란히 하는 전략적 동반자다. 또한 브루킹스 연구소는 최근 보고서에서 한국을 이렇게 평가했습니다. 한미동맹은 단순한 혈맹이 아닌 21세기형 전략 동맹으로 진화했다. 하지만 갈등 조율 능력이 양국 관계의 지속 가능성을 좌우할 것이다. 우리 부모님 세대, 즉 현재의 6070대 이상 시니어분들은 미군 부대 앞에서 껌을 팔고 미제 담배를 보며 신기해하던 시절을 기억합니다. 그 시절 미국은 부자 나라, 우리가 따라가야 할 롤모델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의 미국과 한국은 서로에게 의존만 하는 관계가 아니라 서로에게 필요한 파트너이자 때론 견제하는 경쟁자이기도 합니다. 미국은 여전히 중요하지만 이제 우리는 스스로를 지킬 힘도 갖춘 것 같아 뿌듯하죠. 국민 인식은 어떨까? 2025년 5월 한 여론조사에 따르면 한국 국민의 73%는 미국은 여전히 가장 중요한 외교 파트너라고 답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61%는 미국과의 관계에서도 국익을 우선시해야 한다고 말했죠. 이는 맹목적인 동맹이 아니라 실용적이고 균형 잡힌 관계를 원하는 시그널입니다. 동맹의 미래, 우리가 고민해야 할 것들. 방위비 문제 감정이 아닌 냉정한 협상이 필요합니다. 기술 주권 미국에만 의존하지 않는 R&D 투자 강화. 북핵 문제 군사적 대응뿐 아니라 외교적 해법 병행. 중국과의 균형 외교 한미일 vs 한중의 균형 전략 유지 필요. 한미동맹 70년. 시련도 있었고 갈등도 있었지만 대한민국은 이 동맹 속에서 성장해왔습니다. 이제는 종속이 아니라 대등한 동반자로서 서로의 가치를 존중하는 미래로 나아가야 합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우리 국민의 지혜와 판단이 있어야 하지 않을까요? 한 나라의 외교는 바다처럼 흐릅니다. 파도처럼 때론 가까워지고 때론 멀어지기도 하지요. 중요한 건 그 안에서도 우리가 흔들리지 않는 중심을 지키는 것 아닐까요? 동맹도 중요하지만 우리 스스로 힘을 갖춘 나라가 될 때 누구와의 관계든 당당할 수 있습니다. 오늘도 1분 행복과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으로 다음 영상도 함께 해주세요. 늘 건강하고 평안하시길 바랍니다.